사무엘하 강해 26번째 시간, 권력자의 악행, 권력자의 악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설교의 마지막 본문은 15절이죠. 오늘 15절 다시 한번 다루기 원합니다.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자가 자신의 힘과 위치를 이용하여 자신의 탐욕을 위해서 충성된 신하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은 것은 참으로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오늘날도 공권력에 의한 범죄들이 가장 어려운 것이죠. 힘없는 자들에게는 그것이 가장 어렵고 억울한 것이 될 수밖에 없는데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여러 번 등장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일련의 사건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이었어요. 밧세바를 취했나 보다, 우리아를 죽였나 보다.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그런 사건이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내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는 십계명을 어기는 것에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거기서 멈추었어야 하는데 이어서 간음하지 말라는 7계명을 어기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원치 않는 결과가 발생하자 결국 마지막으로는 살인하지 말라는 6계명까지 어기게 된 것이에요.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윗은 의도하지 않은 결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죄가 원래 그런 것이다. 죄는 이처럼 파괴적인 연쇄작용을 가져온다. 성도는, 믿는 사람은 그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에요. 그거 하나 죄 짓는 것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그렇게 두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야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입니다. 자, 16절로 가보세요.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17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최고 권력자 왕 다윗의 명령에 이스라엘 2인자 요압도 할 수 없이 협조합니다. 요압이 우리아를 죽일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요압 입장에서는 그런 용맹한 부하가 있는 것이 전쟁에서 유리하고 상관으로서 부하를 지키려고 했던 마음은 당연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되어져요. 그런데 왕이 명령하니까 우리아를 이리 이리 해서 죽여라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요압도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다윗 때문에 요압까지 죄를 짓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다윗의 죄가 아니었더라면 요압도 충성된 부하를 사지로 몰아넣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권력자의 악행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하다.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하다 말하는 것이죠. 결국 가장 맹렬한 격전지에서 우리아는 전사하게 됩니다. 다윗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좌절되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의 죄악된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서 하나님은 설 자리가 없으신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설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자, 18절 이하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19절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20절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21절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요압은 다윗의 은밀한 명령을 완수한 후에 이 사실을 다윗에게 알립니다. 그러므로 제가 장황하게 읽었는데 19절부터 22절까지에 나타난 대부분의 말은 그저 요식행위와 같은 것이죠. 핵심은 무엇인가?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이것이죠. 그 이야기를 하려고 전투를 보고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또 예상된 질문에 대해서도 답변할 것을 가르쳐 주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라는 말을 전하라고 일러 준 것이에요. 자, 그래서 전령이 왕에게 가서 그대로 이릅니다. 22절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23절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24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가 또다시 성경 가운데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어요. 보고는 일사천리로 이루어지죠. 전령은 전장의 상황을 알렸고 요압의 말대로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라는 소식을 전하게 된 것이에요. 자, 다윗의 반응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다윗이 사주하여서 충성된 부하를 죽이라고 했고 그렇게 죽였다고 보고하는데 다윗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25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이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다윗이 이 순간만큼은 참으로 못됐습니다. 다윗은 상황을 이해했어요. 자신이 명령한, 은밀하게 사주한 우리아에 대한 제거 소식이 드디어 들린 것이죠. 그러므로 그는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그렇게 요압을 안심시킵니다. 그리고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오늘날로 따지면 총알이 이 사람 저 사람 가리느냐, 이런 식으로 말한 것이죠. 위선적이에요. 그리고 사악한 다윗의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사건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그렇죠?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심판하십니다. 나단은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통렬하게 다윗의 범죄를 책망하였어요. 무엇라고 책망하였는가? 다윗의 잘못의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인가? 모든 것을 가진 자가 하나밖에 없는 자의 것을 빼앗은 것이죠. 모든 것을 가진 자가 하나밖에 없는 자의 것을 빼앗는 질 나쁜 악행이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면에서 다윗의 범죄를 호되게 책망하시고 통렬하게 심판하십니다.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이스라엘을 아름답게 만들어야 할 다윗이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악행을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만두지 않으세요. 그 순간만큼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아합과 이세벨 부부와 다르지 않은 거예요. 자기가 갖고 싶다고 해서 포도원을 빼앗은, 더군다나 나봇을 죽인 그 부부의 악행은 참으로 악명 높은 것인데, 다윗도 이 순간만큼은 그런 유사한 일을 행한 나쁜 왕이었다. 성경이 우리 가운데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권력자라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도 어떤 형태의 위치에 있고 어떤 형태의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이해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므로 그 힘을 가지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가운데 허락되어진 힘과 위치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 가운데 피해를 준다거나 다른 사람들 가운데 빼앗는다거나 다른 사람들의 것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잘못 다룬다면 우리는 또 주님 앞에 죄를 짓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자, 그러므로 다윗의 이 범죄는 우리에게 반면교사가 되어서 이 땅 가운데서 선한 청지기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오늘 하루 우리의 평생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가족을 섬기면서 그렇게 복되고 귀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